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중국은 중국인이라고 할 수 있는 한족 외에 오십사 개의 소수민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인은 한족이 아닌 민족들도 꽤 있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그 오십사 개의 소수민족은 어떤 민족들인지 중국의 소수민족들 싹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당연하게도 소수민족 내에서도 인구 분포율은 차이가 크답니다. 그 중에 특정 지역의 인구 집중률이 높은 다섯 개의 소수민족들은 그들의 거주지가 자치구라는 행정구역으로 편입되어 있습니다. 한족 다음으로 가장 높은 인구 분포율을 차지하는 중국의 소수민족 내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소수민족은 인구 약 천육백만 명의 좡족이며 그들의 거주구역은 중국의 최남단 광시 좡족 자치구로 정해져 있죠. 이들은 민족적으로 문화적으로 동남아시아의 현지인과 더 가까운 민족이며 마교라는 다신교 기반의 전통신앙을 믿고 있습니다. 청나라 말 태평천국 운동에도 주도적으로 참여하였는데 홍수전의 최측근들 가운데 석달개와 위창휘가 바로 좡족이었습니다. 다음은 후이족입니다. 소수민족들 가운데 인구 약 구백팔십만 명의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소수민족입니다. 우리에게는 회족이라고 더 잘 알려져 있고 그들의 거주지는 닝샤 후이족 자치구로 편입되어 있죠. 후이족은 민족적으로는 중국인 한족이지만 지리적 특성상 이슬람의 영향을 받아 이슬람교가 된 한족을 후이족이라고 하며 더 나아가 반대로 원래 이슬람을 믿던 서역인이 중국에 정착하며 한화된 경우도 있고 이들끼리 섞인 민족이 후이족입니다. 명나라 정화의 남해원정으로 유명한 영락제의 환관 정화가 바로 후이족이며 이십 세기 초 중국의 군벌시대 때 서북 군벌들, 예컨대 마부팡 마홍코의 마홍빈도 후이족이죠. 다음은 위구르족입니다. 소수민족들 가운데 인구 약 팔백삼십만 명의 다섯 번째로 인구가 많은 소수민족이죠. 그들의 거주지는 신장 위구르 자치구로 편입되어 있습니다. 투르크계 서역의 유목민족이었던 위구르는 팔에서 구 세기 몽골 초원의 위구르 제국을 만들기도 했으나 위구르 제국 멸망 후 일부 세력이 지금의 신장 지역에 자리를 잡았고 중국의 서북쪽이라는 지리적 특성상 이슬람의 영향을 받아 이슬람화되었습니다. 본디 중국 왕조의 영토가 아니었으나 청나라의 건륭제 때 청나라의 영토가 되었다가 지금의 중국까지도 이어지고 있죠. 현재 분리주의 독립운동을 격렬하게 진행하는 소수민족 중 하나죠. 다음은 몽골족입니다. 몽골이란 나라가 별도로 있긴 있지만 몽골 국경지대엔 중국의 지배를 받는 내몽골 지역이 있습니다. 중국어 발음으로 네이멍구 자치구로 편입되어 있으며 인구 약 오백팔십만 명의 소수민족들 가운데 여덟 번째로 인구가 많습니다. 몽골 역시 청나라 때 청나라 영토가 되었고 신해혁명으로 청나라가 무너진 뒤에는 중국으로부터 독립을 원하는 몽골인들은 러시아와 연합해 지금의 몽골을 만들고 독립을 원치 않았던 몽골인들은 중화민국으로 그리고 지금의 중국에 편입되었죠. 다음은 장족입니다. 좡족이 아니라 장족입니다. 바로 티베트인이고 시짱 티베트 자치구로 편입되었습니다. 인구는 약 오백사십만 명으로 소수민족들 가운데 아홉 번째로 인구가 많습니다. 고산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티베트 고원이라는 고지대에 살고 있죠. 중국 고대사에 등장하는 저족의 후예들로 칠에서 구 세기 토번이라는 국가를 만들어 당나라를 위협하기도 했죠. 훗날 라마교라고도 불리는 티베트 불교를 창시했으며 달라이 라마라는 종교적 지도자를 모시고 있죠. 위구르와 함께 현재 분리주의 독립운동을 격렬하게 진행하는 소수민족 중 하나랍니다. 다음은 만족입니다.
바로 여진족의 후예들이자 청나라를 건국했던 만주족을 말하는데요. 만족은 인구 천만 명의 중국 소수민족들 중 좡족 다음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소수민족입니다. 다만 여러 지역에서 나뉘어 분포하고 있어서 자치구는 따로 없고 그보다 아래 행정 단위인 여러 개의 자치현으로 나뉘어 거주하고 있죠. 다음은 묘족입니다. 중국 남쪽, 특히 구이저우성에 많이 집중되어 있으며 인구 총 팔백구십만 명으로 좡족, 만족에 이어 소수민족들 중 세 번째로 인구가 많습니다. 하지만 역시 자치구가 아닌 자치주 혹은 자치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묘족도 먀오어 혹은 묘어 혹은 몽어라고 불리는 자체 언어가 있습니다. 문화적으로 고구려와 상당히 유사성이 있어서 고구려의 후예라는 학설도 있습니다. 아이돌 차오루씨가 바로 묘족으로 알려져 있죠. 다음은 토가족입니다. 인구 팔백만 명으로 소수민족 중 여섯 번째로 인구가 많습니다. 중국의 양쯔강이 지나는 중부지방 후난성에 집중하여 거주하고 있죠. 영화 아바타의 배경이 되었던 장가계 근처 살고 있으며 독특한 가옥 문화를 유지하며 지금도 그들만의 마을을 이루며 살고 있어서 이 토가족의 마을은 관광지로도 유명해졌습니다. 다음은 이족입니다. 인구 칠백칠십만 명으로 일곱 번째로 인구가 많은 소수민족이죠. 중국 고대사에 등장하는 강족의 후예로 알려져 있으며 중국의 서남쪽 윈난성과 쓰촨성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어라는 그들 고유의 언어가 있으며 독자적인 문자도 갖고 있죠. 티베트 장족과 친척 같은 소수민족이죠. 팔에서 십 세기 사이 바이족과 함께 중국 서남쪽에 남조국이란 국가를 만든 적도 있습니다. 다음은 부이족입니다. 부이족은 구이저우성에 거주하고 있으며 구이저우성에 사는 민족들 가운데 가장 오래도록 구이저우성에 살았다는 구이저우성의 원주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이족만의 음식인 꽃쌀밥이 유명하죠. 다음은 둥족입니다. 캄족이라고도 하며 산간 지역에 사는 산악민족입니다. 구이저우성, 후난성, 광시 자치구에 퍼져 있으며 일부는 베트남에도 거주하는 베트남의 소수민족이기도 하죠. 건축기술이 뛰어난데 못을 하나도 쓰지 않고 만들었다는 풍우교가 유명하답니다. 다음은 야오족입니다. 중국 중부지방에서부터 남부지방까지 퍼져 있으며 도교를 신봉하는 대표적인 소수민족이죠. 베트남에도 거주하는 베트남의 소수민족이기도 합니다. 야오족의 여성들은 긴 머리를 신성스럽게 여겨 머리가 아주 장발인 것이 특징인데 대부분 머리 길이가 이 미터가 넘는다고 하죠. 다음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조선족입니다. 인구 백구십이만 명으로 중국의 소수민족들 가운데 열두 번째로 인구가 많죠. 조선족은 워낙 깊고 복잡한 역사를 가지고 있다 보니 추후에 조선족만으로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바이족입니다. 백족이라고도 하죠. 흰색을 숭상해서 백족이라고 불립니다. 바이족은 윈난성, 특히 다리 지역에 집중 분포하고 있습니다. 팔에서 십 세기 사이 이족과 함께 중국 서남쪽에 남조국이라는 국가를 만들었으며 십 세기에서 십삼 세기에는 윈난성에 대리국을 만든 적도 있죠. 나름 삼백 년이나 이어진 왕조였으며 몽골 제국 쿠빌라이 칸의 중국 대륙 정벌 과정에서 남송에 앞서 먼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다음은 하니족입니다. 중국의 서남부 윈난성에서 동남아시아 북부에 걸쳐 분포하고 있으며 이족의 분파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카자흐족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중국에 거주하고 있는 카자흐스탄 사람들이죠. 중국의 역사에선 철륵으로 분류되었던 투르크 계열 유목민족 중 하나였습니다.
다음은 리족입니다. 중국의 제주도라고 알려진 하이난섬에 거주하는 소수민족이죠. 다음은 따이족입니다. 태국의 시암족, 미얀마의 버마족, 라오스의 라오족 등 주로 동남아시아 중부 지역에 있는 민족들은 아주 오래전 중국 남부지방에 거주하였다가 대리국의 지배를 받았는데, 대리국의 지배력이 약해진 틈을 타 동남아시아로 이주하며 지금의 태국, 미얀마, 라오스를 만들었는데요. 이때 이동하지 않고 중국 남부에 남아있던 민족들을 통틀어 따이족으로 분류하고 있죠. 다음은 사족입니다. 서족 혹은 서족이라고도 하며 중국 동남부 푸젠성에 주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푸젠성이 하카의 비율도 높기 때문에 하카와도 친연성이 크죠. 사족은 춘추 전국시대 월나라의 주된 구성 집단이었다고 주장한답니다. 다음은 리수족입니다. 중국과 미얀마 국경지대에 거주하는 산악민족으로 중국의 소수민족들 가운데 노래를 가장 사랑하는 민족이라고 하죠. 다음은 거라오족입니다. 중국의 구이저우성과 베트남에 걸쳐 분포하고 있는 양국의 소수민족이죠. 다음은 둥샹족입니다. 신장, 간수성, 칭하이성, 닝샤 등 중국의 사막 서북 지역에 거주하는 소수민족으로 지리적 특성상 이슬람을 믿고 있습니다. 몽골 제국 시기 징기스칸이 서북 지역에 주둔시켰던 몽골군의 후예라고 합니다. 다음은 고산족입니다. 바로 타이완섬, 대만의 원주민으로 특정 민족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대만의 원주민 제족을 통칭하는 개념입니다. 역사적으로 서양인들이나 중국에서 중국인들이 건너올 때마다 핍박을 받았죠. 라후족입니다. 중국의 서남부 윈난성과 동남아시아에 걸쳐 넓게 분포하고 있는 소수민족이죠. 라후어라는 고유 언어가 있으며 대나무로 집을 짓는 가옥 문화를 지니고 있습니다. 고산지대에 살고 있는 산악민족이며 라후란 뜻 자체가 하늘의 축복을 받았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라후족은 그들의 조상이 흰 눈에 내리는 북방의 나라에서 중국 남쪽까지 왔다는 전설을 믿고 있는데 라후족이 고구려의 후예가 아니냐는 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논거는 부족한 설입니다. 다음은 수이족입니다. 중국의 남부 광시와 구이저우성 그리고 베트남 북부에 분포하고 있는 소수민족으로 수이족의 수이는 물숫자를 씁니다. 민족명에서 알 수 있듯 수이족은 강가에 살고 있으며 그들의 전통 의상 역시 주로 파란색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 다음은 와족입니다. 중국의 서남부 윈난성에서부터 미얀마에 걸쳐 분포하고 있는 소수민족으로 유달리 중국의 다른 소수민족에 비해 동남아 사람들처럼 피부색이 상대적으로 검은 편에 속합니다. 그들의 전통 음식 중 하나가 바로 뱀구이며 옛날엔 식인 풍습도 있었다고 하죠. 이들은 정글에 사는 민족이며 그래서 다양한 동식물을 먹는답니다. 수이족이 푸른색을 숭상했으면 와족은 검은색을 숭상하죠. 다음은 나시족입니다. 중국의 서남부 쓰촨성, 윈난성 그리고 시짱 티베트 자치구에도 일부 분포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모계사회를 이어가고 있으며 무려 일처다부제라는 풍습이 있죠. 이들은 동파문자라는 고유문자가 있는데 수천 년간 사용한 상형 문자로 현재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치앙족입니다. 창족이라고도 하고요. 쓰촨성과 칭하이성 일대 고원지대에 살고 있는 소수민족입니다. 치앙족은 중국 고대사에 등장하는 강족의 직계 후예이며 칭하이성의 원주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복왕조 서하라는 나라를 건국했던 탕구트족의 후예라는 설이 있습니다. 탕구트족의 서하 문자와 치앙족이 쓰는 문자가 거의 동일하거든요. 다음은 투족입니다. 중국 고대사와 중세사에 등장하는 선비족의 후예랍니다.
중국의 역사에서 선비족이 여러 차례 등장하죠. 선비족은 여러 국가들을 만든 바 있는데 그중 모용부족의 일파가 중국 서북부, 지금의 간수성과 칭하이성 일대에 토요콘이라는 국가를 세웠습니다. 이 토요콘은 훗날 수양제에게 멸망당하고 마는데 투족은 이 토요콘을 건설했던 선비족의 후손이랍니다. 다음은 무라오족입니다. 광시 좡족 자치구에 거주하는 소수민족 중 하나죠. 무람족이라고도 하며 원나라 시기 때 원나라 정부에 충성을 바치며 조공을 열심히 한 덕에 원나라로부터 생활권과 자치권을 보장받았던 민족입니다. 진흙으로 집을 만드는 가옥문화를 지니고 있습니다. 무라오족은 독특한 혼례 문화를 가지고 있는데요. 신혼부부는 아들이 태어나기 전까지 같이 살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음은 시버족입니다. 중국의 서북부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 거주하는 소수민족인데 본디 만주가 고향이던 만주를 구성하는 소수민족 중 하나였죠. 하지만 청나라 역사 때 만주는 만주족만의 고향이라며 시버족을 신장 지역으로 강제 이주시켰다고 하죠. 시버족이 사용하는 시버어는 만주어의 방언이라고 해도 될 만큼 상당한 유사성을 띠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키르기스족입니다. 민족명에서 알 수 있듯이 중국에 거주하는 키르기즈스탄인이죠. 다음은 다우르족입니다. 바로 거란족의 후예죠. 내몽골 지역과 헤이룽장성에 분포했으며 인구는 약 십삼만 명입니다. 거란족의 고향은 요하 지역인데 왜 거란족의 후예인 다우르족은 헤이룽장성에 거주하고 있는 것일까요? 요나라가 몽골에게 멸망한 과정에서 자이든 타이든 더 북쪽으로 이동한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십칠 세기 청나라가 헤이룽장성 일대에서 러시아와 싸울 때 다우르족을 군대로 동원하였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청나라는 다우르족을 팔기군으로 편입시켜 러시아와의 분쟁에 대비하는 국경 수비대로 활용하였는데 이때도 청나라에서는 다우르족을 거란의 후예라고 기록해두고 있죠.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 선통제 푸이의 아내로 유명한 효강민황후가 다우르족입니다. 다우르족들은 거란인의 후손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소수 의견도 있습니다만 현재의 유전적 연구 그리고 언어적 연구, 문화적 연구를 통해 다우르족이 거란족의 후예라는 것이 학계의 정설은 아니지만 통설이랍니다. 다만 학설에 의하면 거란의 후예라고 알려진 다우르족은 야율씨 계열은 아니고 이 야율씨와 더불어 거란 부족장 가문 중 하나였던 대하씨 가문의 계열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징포족입니다. 중국의 서남부 윈난성에서 미얀마에 걸쳐 분포하고 있는 소수민족입니다. 카친족이라고도 불러서 미얀마에서는 이들이 거주하는 행정구역을 카친주라고 명명하였죠. 일반적인 장자 승계 문화가 아니라 막내 승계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오난족입니다. 중국의 중부지방 후난성에서부터 남부지방 광시에 걸쳐 분포하고 있죠. 장래는 토장을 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죠. 다음은 사라족입니다. 살라르족이라고도 하며 투르크계 유목민입니다. 중국의 서북부 칭하이성과 간수성에 거주하고 있으며 이슬람을 믿고 있죠. 원래 우즈베키스탄 지역에 살던 유목민이었으나 십사 세기 명나라 때 명나라 영토로 망명을 왔다고 합니다. 다음은 부랑족입니다. 중국의 서남부 윈난성에서 미얀마 태국에 걸쳐 분포하고 있으며 태국 문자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타지크족입니다. 민족명에서 알 수 있듯 중국에 거주하는 타지키스탄인이죠. 다음은 아창족입니다. 중국의 서남부 윈난성에 주로 거주하고 있으며 소승불교를 믿어 장례를 할 때는 화장을 하죠. 음악과 춤을 굉장히 사랑하며 그들의 전통문화 중 은으로 칼집을 만드는 무형유산이 있는데 명청시대에 황실의 조공을 바칠 정도로 걸작들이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푸미족입니다. 칭하이성과 쓰촨성의 고원지대에 거주하는 소수민족이죠. 다음은 예벤키족입니다. 중국의 동북부, 러시아와의 접경지역 대싱알링 산맥에 사는 소수민족입니다. 한때 수렵으로 경제생활을 하던 유목민족으로 소와 말을 목축하는 것은 물론 추운 곳에 사는 민족만큼 순록을 목축하기도 합니다. 시베리아 샤머니즘을 지향하며 곰을 숭배하는 토템이 있다고 하죠. 이로 말미암아 역시 고조선의 지배세력은 시베리아 계통인 것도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들의 조상은 우리의 고조선, 고구려, 발해의 사람들과도 교류하며 지냈겠죠? 다음은 누족입니다. 윈난성에 거주하는 티베트의 분파입니다. 도끼와 석궁이 그들의 특장이며 술을 굉장히 많이 마시는 소수민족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징족입니다. 경족이라고도 하며 중국으로 건너온 베트남의 소수민족입니다. 이들은 십육 세기부터 베트남에서 중국 남부로 이주했기 때문에 현 베트남인과 완전히 같은 민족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베트남 문자인 쯔논 문자를 아직까지 사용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진워족입니다. 중국의 서남부 윈난성에 거주하고 있으며 일부 다처제의 혼례 문화를 지니고 있고 장례는 토장으로 치른다고 합니다. 다음은 따앙족입니다. 중국의 윈난성에서 미얀마에 걸쳐 분포하는 소수민족으로 미얀마에서는 이들을 팔라웅족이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특이하게도 배 위에 집을 짓는 가옥문화가 있습니다. 다음은 바오완족입니다. 간수성과 칭하이성 일대에 거주하는 몽골계 소수민족이죠. 이들이 만드는 검이 유명한데 바오완족이 만드는 검을 보완도라고 부릅니다. 다음은 유구르족입니다. 위구르와 비슷한 듯 다릅니다. 간수성에 살고 있는 소수민족으로 투르크계와 몽골계가 섞여 있으며 위구르의 후손들과 몽골의 후손들이 섞여 있는 소수민족이죠. 다음은 시짱 티베트 자치구의 소수민족 중 하나인 문파족입니다. 시짱 티베트 자치구 지역 중에서도 네팔 부탄과 가까운 히말라야 산맥에 거주하는 소수민족이죠. 과거 티베트인들이 건국했던 국가 토번 왕국에서는 이들을 맹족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다음은 오르촌족입니다. 내몽골 지역과 헤이룽장성 등 북만주에 거주하는 소수민족으로 일본 홋카이도에도 있는 소수민족이죠. 한때 관동군에 동조했던 흑역사가 있습니다. 다음은 두롱족입니다. 윈난성에 거주하는 소수민족으로 여성들은 십 대 때 문신을 하는 관습이 있죠. 다음은 타타르족입니다. 중국 역사에서 철륵이라 분류했던 투르크계 서역의 유목민족 중 하나로 옛 몽골 제국 시기 몽골인들에게 협력했으며 오늘날에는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 사는 소수민족이죠. 교육 수준이 굉장히 높다고 하며 몽골의 세계 정복기에 함께했던 만큼 중국과 중앙아시아는 물론 동유럽과 핀란드에도 거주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나나이족입니다. 러시아와 중국 동북부 접경지역 아무르강 유역에 거주하는 소수민족으로 옛 우리 한국 고대사에 등장하는 읍루, 숙신의 계통이 아니냐는 해석이 있습니다. 읍루, 숙신은 훗날 말갈 여진 만주족으로 이어지는데 그 중에서 흑수부 말갈의 후예로 보는 설이 있죠.
하지만 만주족과는 대립했던 만주의 소수민족이었죠. 흥미로운 건 나나이족은 곰과 호랑이를 토템으로 숭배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러바족입니다. 시장 티베트 자치구에 거주하는 소수민족으로 중국 정부가 공인한 소수민족 가운데 인구수가 가장 적은 소수민족입니다. 마지막으로 러시아족과 우즈베크족이 있는데 중국에 거주하는 러시아인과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이죠. 사실 중국 내 거주하는 한족 외 소수민족의 정확한 숫자는 모릅니다. 우리가 흔히 오십사 개, 오십육 개라고 하는 소수민족들은 중국 정부가 공인한 소수민족이며 중국 정부가 공인하지 않은 소수민족들도 있는데요. 이들을 미식별 민족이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무슨 무슨 족이라 부르지 않고 무슨 무슨 인이라고 부르는데 이들을 포함한다면 중국 내에는 훨씬 더 많은 소수민족이 존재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